차스! 잘가!
수고들 했어.
이거 아니겠습니까? 호호! 이거지. 컨트롤스. <laughs> 음. 오늘도 달려보자구! <laughs>
늦장 부리는 건 질투.
아, 오늘 얘가 계속 먹어야 되는데? 도발 스킬 있나, 얘가?
내가 지킨다.
아, 도발 스킬 없, 없는 걸로 아는데? 아, 어. 이게, 이게 도, 이거 도발 아니거든요. 이거 다운이거든, 이거? 아, 도발 스킬 없는데 왜 얘가 오를 먹지, 얘가? 어그로 얘가 먹어야 되는데?
격자도사. 알지?
아, 어그로 얘가 먹어야 돼. 어그로 얘가 먹고, 얘 둘이는 어택 다 찍어놓고, 얘로 컨트, 컨트롤 해야 되는데.
넉넉히 챙겼어.
아, 씨. 어그로가. 알겠습니다. 여기 적어놨어요. 근데 이 다 보호기님의 야이님은요? 근데 아네빈씨? 아네빈씨가 카톡 보내주셨나? 우가로 매우 오름? 우가로 매우 오름하더라고? 아, 깼, 깨셨어요? 야이씨? Good. 내가 못 깨드렸는데 아쉽구만. 야! 그, 씨, 그, 아! 아, 여기, 씨. Good, good. 우가로 매우 오름이라? 괜찮을 것 같은데.
맘대로 해. 알지? 자, 가자.
음. 뭐야? 아, 미친 스턴! 확률 낮게 걸렸나봐요. 일로와. 그렇지. 근데 요건 상관없거든? 여기서 이제.
날 뛰어봐.
날 떼어봐. 바로 가, 얘들아.
잘 숨어봐. 바람을 깨워주지. 그거 괜.
깨워주지. 너는 말 상관없잖아, 너는. 괜찮잖아, 너는. 민영님. 그렇지, 이렇게 어그로 얘가 먹어야 돼. 아니, 왜 세리드님 때리죠?
비키세요. 저와 함께 가요.
왜 세리드님입니까? 아, 이게 문제야. 내 화면 안 보였는데.
도망쳐봐. 뜨거운
민영님만 괜찮겠지? 맞아도? 어. 그렇지. 그렇지.
부탁할게.
아이고, 아이고. 이래서 풀로 오토로 하면 안 돼, 이거는, 여기서는.
날 뛰어봐.
오토로 하면은 스킬 끊길 수도 있거든요.
어휴. 됐고. 바로 흩어져, 얘들아. 아이고.
무대는 여기!
아, 이거 쓰면 안 되는데. 변신 첫 번째가 아니시네.
당연하지.
당연하지. 아, 근데 무빙은 잘하고 있는데 이거 반피를 까야 되는데, 이걸로.
부탁할게. 잘 숨어봐.
아이고. 맞아, 이씨. 맞으라고, 이거. 지쳐 맞아, 이거.
쓸어버려.
아이고. 누님 피해요, 넌, 누님은. 그렇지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! 오, 다행이다. 어, 지가 피했어. 에리아스트로. 아이고, 브레이커는 한번 써야지, 이거.
날 뛰어봐.
아이고, 브레이커가 안 써진다고? 에바인데, 이거. 브레이크 안 써지는 거.
맘대로 해.
아. 아, 진짜. 반피 까긴 했는데, 그 다음 까봐야겠다. 아, 이렇게 두 번 박아야 돼요. 부활. 아, 브레이커까지 딱 때렸으면 괜찮았을 텐데. 음, 음, 음. 됐다. 빠바밤, 빠라.
늑장 부리지 마.
이거를 바로 흩어놔야 되거든요, 이렇게. 쫙 퍼져야 돼. 좀 처음에 좀 힘들거든요. 이거만 잘, 처음에 잘하면 되는데. 어,
부탁할게. 약해지면 안 돼.
미쳤노, 이거. 아이고!
가소롭구나.
큐이가 맞나, 이거?
아니, 전혀.
큐이는 그게 없네요? 어. 아이고. 각 잡혔어, 각 잡혔어, 각 잡혔어, 각 잡혔어. 잘해, 잘해, 잘하면 돼, 잘하면 돼, 이제 여기서. 미친, 왜 큐이를 때려, 이놈이, 이거. 아이고! 아이고, 진짜. 어어어어어. 미친, 피하면 된다, 피하면 돼, 얘들아.
부탁할게.
얘들아, 피해! 아이고, 세리 누님.
자, 가자.
아이고!
맘대로.
깰 수 있다, 깰 수 있어. 이것이 컨트롤이지.
날 뛰어봐.
그렇지. 니가 오래 먹어야 돼, 니가. 나 컨트롤 편하게. 너가 오로. 그렇지. 이제 딱 쏘. 보여드리지?
얌전히 쓸어버려.
얌전 있어. 쓸어버렸어. 맞으라고, 이거. 그렇지. 탕, 탕, 탕. 요거지, 바로. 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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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그 맞으면 오케이, 그거. 아, 여기로 가자, 여기로. 그렇지? 애들, 애들 안 맞는 거리다? 애들 안 맞는 거리야? 아, 왜 안 맞는 거리잖아! 괜찮아, 괜찮아, 깼다. Yes, 이거지. 차스! 잘 가.
수고들 했어.
이거 아니겠습니까? 호호! 이거지. 컨트롤스. <laughs> 음. 빰빠밤빠밤빠밤빠. Yes, 이겁니다. 클리어. 팔서고. 감사합니다.